이러면
아, 떨어졌어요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. 자, 오늘 찍을 미니게임은요, 자, 바로 우리 메이코 패스를 이용해가지고 미니게임을 제작했는데, 바로 이 오아시스 맵 있잖아요. 이 수비 맵에서는 이렇게 메이 벽을 이용해가지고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네. 자, 그런데 요번에 이제 패치돼가지고 그 메이 벽을 쌓을 수 있잖아요.
좋습니다.
아.
메이 벽을 쌓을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서로 합동을 해가지고 가장 높은 데 올라가는 사람이 오늘 이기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
오케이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오늘 미니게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출동이야.
출동이야.
자, 여러분 첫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, 자, 메이 올라가기. 자, 과연 누가 먼저 올라갈지. 서로 전략이 달라요. 여기는 같이 올라가는 거고, 여기는 일단 한 명을 먼저 올리겠다는 건가요? 아무튼 보도록 할게요.
밑에서 더 올려주면.
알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한번 3층까지 가. 한 번에 3층까지 가. 3층까지 가. 3층까지 다 와와.
자,
다 꺼, 빨리 꺼, 빨리 꺼야 돼. 빨리 꺼야 돼.
아, 떨어졌어요.
여기 어떻게 하지? 여기 한 명 한 명 가로로 세우고. 이거 올려줘야 되겠는데? 올려줘야 되겠는데?
서봐, 서봐, 서봐.
과연?
내가 가로 세워줄게.
아, 못 올라가고 있어요.
안 돼.
못 올라가고 있어요.
저기 아무나 서봐 올려드릴게.
나 이거 안 되는데 각이 안 나오네.
내가
올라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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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어.
뒤로 빠져요.
자, 포기부 지금, 포기부 벌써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자, 포기부 전략 성공하나요? 자, 포기부는 그냥 스스로 올라가면 될 것 같거든요. 아!
나 떨어졌다.
자, 포기부님 먼저 올라왔습니다. 자, 현재 우리 포기부 팀이 1점을 앞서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경기 진행할게요. 자, 두 번째 경기 자, 두 번째 경기 자, 시작합니다.
2층까지만 똑같이 해.
자, 뭐야 이거?
네.
어떻게 된 거지? 뭐 한 명이 지금 없는 것 같다? 아, 효니가 왜 여기 있어?
효니야 일로 와.
왜 여기 있어? 왜 여기 있어?
자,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출동이야. 뭐야?
2층까지만 가. 2층까지만 가. 그 다음에 한 층 아래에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그 위에 올라가야 돼.
아이고.
자, 아, 떨어졌어요.
걸쳐서 효니야 나 올려줘.
과연?
아야, 델로 올려줘.
나 하나 깐다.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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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이걸로 가, 이걸로 가, 이걸로 가, 이걸로 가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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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올려, 빨리 올려. 가, 가, 가. 한층 더 올라갔어.
자, 아, 북극쪽 올라갔어요. 북극쪽 마지막 층이에요. 자, 이러면 스스로 올라가면 되거든요.
내가 깔게. 아, 앞으로 가. 거기 서 있어.
자,
깔아, 깔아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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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자, 아, 북극쪽 낑겼어요, 낑겼어요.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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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자, 북극쪽.
2층, 2층, 아래층, 아래층,
사스가 북극쪽.
아니, 아래층, 아래층. 다 올랐어?
올린다, 올린다.
자,
갈게요, 갈게요.
오.
자, 과연.
와봐, 와봐, 와봐. 빨리 올려, 올려, 빨리 올려, 빨리 올려.
마지막 층 북극쪽. 아, 떨어졌어요.
극쪽에 올려드릴게.
나. 아, 잠깐만, 나 쿨이야, 나 쿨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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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이야. 됐어, 됐어, 해주세요.
좋아, 좋아요. 자, 북극쪽 마지막 층. 아, 올라왔습니다. 북극쪽.
여러분들 마지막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마지막 경기. 자, 현재 1대1이고요. 마지막 경기. 자, 하나, 둘, 셋.
왜 난
두동이야.
올려 현이야. 현이야 올려.
자, 오, 빨라요, 빨라요. 오, 빨라요.
그다음에 꺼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밑에 거 빨리 꺼.
자, 빨라요. 자, 빨라요. 자, 빨라요.
그다음에
끄는 건 상관없어. 쿨 타임은
야,
현이야 올려.
돌아가지고.
나 쿨 타임, 나 쿨 타임, 나 쿨.
아 그래요?
오케이 5초.
자, 과연.
나 밑에 올릴게요. 밑에 올릴게요.
델로야 나 올려줘.
예.
아 잠깐만.
아! 이러면은, 자, 이러면 별지기가 그냥 올려줘야 되거든요.
잠깐 내가 아래에 세울게. 내가 아래에 세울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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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꼈어요, 꼈어요.
가 가 가 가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이걸로 가.
아, 올라갔어요.
저희 올라갔어요.
뭐야?
올라왔어.
거의 비슷한데?
우리도 왔네?
거의 비슷하게 올라왔는데?
근데 우린 두 명이잖아.
두 명이잖아.
<laughs>
에?
<laughs>
아.
그런 게 어딨어?
두 명이잖아.
자, 다시 가시죠, 다시 가시죠. 자, 여러분들 마지막 경기 재도전 하겠습니다.
현이 올려줘.
여러분들 갑니다.
델로님 여기 있어요.
하나, 델로님 빨리 제자리로 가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두동이야. 자, 빠릅니다.
밑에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
델로 올려. 그렇지.
자, 빠릅니다.
밑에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
Cool time, cool time.
자, 빨라요, 빨라요.
밑에서 올려줄게.
자,
터뜨려 올려 올려 올려
밑에서 바로 깐다.
빨라요.
올려.
밑에 바로 깐다.
Cool time, cool time, 나 쿨 타임.
Cool time, cool time, cool time, cool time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제가 뭐 어차피 같이 돌아 같이 돌아.
간다, 간다, 간다.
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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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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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가 하나 가 하나 가.
오, 오, 좋아, 좋아.
야, 터뜨려 터뜨려.
좋았어, 좋았어.
형 뒤로 빠져 있어야 돼.
자, 과연.
너무 너무 앞에 있어.
나 깐다 나 깐다 나 일단 나 먼저 깐다.
안에 들어가 있어.
자, 과연. 오, 깔았어요.
깐다.
자, 아,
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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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끝났어, 끝났어.
북극쪽 김범수비
나왔어, 나왔어.
아.
올라왔습니다.
두 명이 왔지롱.
포기부
두 명이지.
아니 형.
효니 델로팀 패배. 자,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. 자, 오늘 우리 북구쪽 김범수빈 별지기 팀이 이겼고요. 자, 우리 저희 멤버팀이 패배했습니다, 여러분들.
와.
Let it go.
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미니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
Let it go.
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바이바이.
안녕.
아하, 돌령. 돌령.
네, 네.
형 그거 알아?
뭐요?
이거 눈사람 뒤에 있으면 공격 막아져.